세상에, 어, 그걸 좀 비춰줘, 조명. 아, 진짜 여기 후레쉬. 나는 사진 후레쉬를 켰지. 제비예요. 제비들이 집에 안 가고 여기 뭐 새 집을 짓지도 않고 집에 안 가고 이러고 여기 전깃줄에 이러고 있네요. 그래서 잠자고 있어요. 좀 전까지 뭐 조금 움직임이 있었는데 다들 잠자네요. 참새 아니고 제비입니다. 제비들이 잠을 자고 있어요. 우리 지금 여기 아래서 제가 잣, 잣을 깐다고 망치질을 하고 우리 댕댕이들이 막 사람 지나가면 짖고 그러는데 전혀 요동도 없이 이러고 잠을 자네요. 신기방기. <laughs> 아고 나 목 아프다. 아, 이거 찍는다고. 근데 뭐 움직임이 있어야지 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애들이 잠을 자고 있어서 내일 아침에도 여기 있을까 모르겠네요. 잠, 이른 아침에 잠 깨면 어디론가 또 가겠지요. 갔다가 또 내일 밤에 올래나? 아, 목 아파.
얘네도 다섯 마리네?
응, 다섯 마리. 아니야, 저기가 감싸. 아니다, 여섯 마리다, 야. 여기 세 마리.
여섯 마리야?
여기 세 마리네.
아,
아, 다섯 마리면 우리 댕댕이들하고 부킹 시켜줄라 그랬더니.
안 되겠네.
개구리가 배경음악 넣고 조명 있고, 아, 스테이지도 있는데. 아, 음악이 없나? <laughs> 아니지, 개구리 소리가 배경음악.
여기 오는 고양이 껴가지고 여섯 마리끼리 부킹하면 되겠네.
걔 이제 얘 저기 엄마가 밥을 치워서 애들 밥을 치워갖고 이제 안 와. 그 밥 먹으려고 여기 와서 살다시피 한 거야. 이웃집의 고양이가 그랬답니다. 저희 집에 와서 우리 댕댕이들 밥을 뜯어 먹느라고 며칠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기서 살다시피 했어요. 아, 목 아프다. 그만. 어찌됐든 신기합니다.
오늘 밤에도 제비가 왔네요. 어제 여섯 마리, 오늘 일곱 마리. 한 마리 더 데리고 왔어요. 아, 우리 집이 호텔이야? 밤에만 와서 잠을 자게? 또 잠자러 왔나 봐요. 헤이, 또 뭐라고 얘기하네. 아직 잠, 아직 잠은 안 들었는데 뭐라 뭐라 하네요. 얘들아, 제비야, 옳지. 좋아, 저 그게 더 세다. 제비가, 아, 또 우리
얘들아.
자, 이렇게 이쪽에 얘는 잠이 들은 것 같아. 아까부터 움직임이 없어. 요 아이도. 아, 따가워. 모기가 물어. 아. 낮에는, 낮에는 어디들 놀러 갔다 왔을까? 아이고, 쟤네 뽀뽀한다. <laughs> 둘이 좋아하는 사이인가 봐. 어저께는 세 마리, 세 마리 다닥다닥 붙어있더니 오늘은 이렇게 다 따로 국밥이네. 아, 또 목이 아플라 그래. <laughs> 아, 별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좀 심심하기는 해. 보는 게. 그래도 아직은 조금씩 움직인다. 강남 갔던 제비가 언제 떠나지? 강남 갔던 제비가 다시 돌아왔다 막 이러잖아. 그 떠날 때는 언제 떠나나?
몰라요. 전혀 모르는데.
지금 여름인데.
아, 이제 목, 목 진짜 너무 아파. 어, 쟤네 움직이는 거 봐. 아우, 이뻐라. 근데 요 주변에 그 사람들은요, 차에다가 똥 싸놓는다고 어, 너무 싫어해요.
똥 쌌다 방금.
우리 집 여기, 어머. <gasps> 오, 웬일이야.
여기 똥 있네.
오. 아니, 왜 이거를 인제 봤지? 금방 똥 싸는 거를 봐갖고 봤더니 여기에 이렇게 많이 있었네요. 웬일이니? 야, 여지껏 이 정도로 똥이 쌓였는데 얘네들이 여기를 매일 밤마다 와서 잠을 자고 있던 거를 몰랐다니. 왜냐면 이제 해가 지면 모기들이 너무 많이 극성을 부리고 제가 모기한테 너무 헌혈을 많이 당해서 해지고 나면은 이제 여기 밖에를 안 나오다, 현관 밖에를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어.
까미야, 거기 가지마, 너. 송진 다 묻어. 이런 사태가 벌어진 줄은 몰랐네요. 그러니까 차에다가 이런 새똥을 싸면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그 쇠가 삭아버린대요. 새똥이 묻으면.
어, 그런 성분이 있나 보구나.
음, 음. 그래서 아주 싫어, 아주 싫어하더라고요. 우리는 차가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자, 얘들아, 뭐, 자, 나 지금 또 모기가 무는 것 같아. 오늘도 잘 자고 내일 또 만나요.
잘자.
<laughs> 코 자라. 예쁜 것들. 여기다 새 집 좀 지어줬으면 좋겠구만. 집은 언제 짓고 아가는 언제 만들 거야? 안녕.
굿나잇.
대박 꿈꿔. <laughs>